이거 먹을 거야? 알았어.
제가 십칠 년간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 알게 된 것이 있습니다. 우리 아이들의 밥을 더 건강하게 그리고 더 맛있게 먹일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다는 걸요. 그런데 문제는 정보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. 화식, 생식, 동결건조, 영양제. 다들 자기들이 가장 좋다고 말하죠. 많은 보호자님들은 그중에 선택을 하기 힘들고 결국엔 그냥 먹이던 거 먹이자 하며 포기를 해버린다는 거예요. 하지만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. 우리 아이들도 다양한 영양소가 필요하고 맛있는 밥을 먹고 싶을 거란 걸요. 그리고 제가 해보니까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습니다. 오늘은 열일곱 살, 열네 살 우리 아이들이 현재 먹고 있는 식단을 공유할게요. 최근에 조금 변화를 줬는데 너무 잘 먹더라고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우리 아이 식단을 더 건강하게, 무엇보다 더 맛있게 만들어 주실 수 있을 겁니다.
대박이랑 웅이는 칠 년 정도 생식을 해왔어요. 그런데 대박이가 열일곱 살이 되던 올해 봄쯤부터 설사를 하기 시작했어요. 그때 너무 놀라서 부랴부랴 식이를 바꿔야 했고 그 순간부터 이 아이에게 지금 정말 맞는 식단이 뭘까를 고민하면서 폭풍 공부를 시작했어요. 정보는 너무 많고 어디서부터 골라야 할지 막막했지만 대박이가 맛있게 먹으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식단을 찾고 싶었거든요. 지금은 어느 정도 기준을 갖고 안정적으로 식단을 조합해 먹이고 있어요. 아마 이 기준이 여러분이 식단을 짜실 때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어떤 기준으로 식단을 짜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제가 식단을 구성할 때 가장 먼저 보는 건 주식, 토퍼, 영양제가 균형 있게 들어가 있는지예요. 이유는 두 가지예요. 하나는 아이가 맛있게 먹게 하기 위해서이고 또 하나는 사료가 가공 과정에서 영양소 손실이 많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을 자연식이나 영양제로 보완해주기 위해서예요. 노령견의 주식을 고를 때 제가 중요하게 보는 건 성분표에서 인이나 칼슘이 과하게 높지 않은지, 그리고 원재료가 명확하게 적혀 있고 가공 과정이 최소화된 제품인지예요. 나이가 많은 아이들은 소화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단순하고 명확한 원재료가 들어간 것이 훨씬 좋더라고요. 두 번째는 토퍼입니다. 제가 포에버 도그라는 책에서 본 내용인데 장수식품을 식단에 조금씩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반려견 건강에 큰 영향을 준다고 해요. 토퍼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. 집에 있는 과일이나 야채, 그리고 적당한 단백질원을 아주 조금만 섞어주면 됩니다. 지금 먹이고 있는 사료 위에 약 십 퍼센트 정도만 자연식 토퍼를 더해주는 거예요. 블루베리, 사과, 브로콜리, 양배추, 딸기 등등 아이들에게 좋은 재료들을 아주 잘게 잘라서 생으로 주시거나 살짝 익혀서 얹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주식의 십 퍼센트 정도만 장수 토퍼로 추가해줘도 강력한 노화 방지 영양소와 보조인자가 자연스럽게 공급된다고 해요.
세 번째는 영양제예요. 저는 사실 아이들에게 오랫동안 영양제를 먹이지 않았는데 병원에서 대박이에게 지금 가장 좋은 건 오메가쓰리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오메가쓰리와 항산화제 정도는 꼭 챙겨 먹이고 있어요. 특히 노령견에게 오메가쓰리는 관절, 피부, 염증, 눈 건강까지 도움이 돼서 기본으로 가져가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제가 먹이고 있는 주식, 토퍼, 영양제는 설명란에 적어둘게요. 정리하면 첫째, 원재료 명확하고 가공이 최소화된 주식 고르기. 둘째, 정크푸드 대신 건강한 슈퍼푸드로 토퍼 추가하기. 셋째, 노령견이라면 오메가쓰리는 꼭 챙기기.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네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